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재밌는 공간이다.
그죠?
예, 너무 예쁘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때문에 제가 가평에서 잘 놀고 있는데 일부러 나왔습니다.
어머, 아우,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아, 예. 왜 저를 부르셨습니까?
혹시 하늘에서 가라고 하신 거 아니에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제가 선생님 전시는 어디든 꼭 가보고 싶은데, 왜냐면
아, 네.
선생님 제가 기록을 뱀 작가라고 기억이 이제 예명이 외우기가 어려워서 키메라
영.
영. 예, 제가 입력이 안 돼요. <laughs> 그 옆에다가 뱀 작가라고 써놨어.
어, 아우, 뭐, 아, 영원히 뱀을 그릴지는 모르지만 지금은 뱀이 소재.
괜찮습니까? 이번에도 뱀이 주제가 돼 있으니까 많이 그런 것 같으네요.
네네, 맞아요. 네.
그런데 제가 외람된 질문을 하나 하고 싶은데 뭐냐면,
네.
작가도 그림을 팔아야 되잖아요. 그죠?
네네.
예, 그림을 팔아야 되는데 전업 작가시죠?
네.
뱀 그림을 사다가 집에 걸을까요?
안, 안 걸죠.
안 걸죠?
그래.
그래서 제가 이 작품은, 선생님 작품은 백화점의 명품관, 그죠?
<laughs> 네.
가방, 여자가 좋아하는 가방, 구두, 지갑, 벨트, 예를 들면 그런 명품관에 선생님 작품이 걸리면 어떨까요?
좋겠죠.
선생님은 선생님 작품이 어디에 걸렸으면 좋겠습니까?
가장 바람직한 거는 이제 뮤지엄이겠죠. 네. 이제 상품 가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예술적인 작품으로서의 그런 위상, 네, 뮤지엄이 좋겠죠.
예, 예. 그런 데서 구매를 하나요?
구매는 뮤지엄에서는 안 해요.
선생님이 만드실 겁니까?
아, 그래요?
네.
뭐, 그럴, 기회가 주어지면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요. 예. 어쨌든 작품을 그릴 때는 이게 누군가의 손으로 넘어가길 저기 구매자가 있길 원하실 텐데 제가 그게 궁금했어요.
네. 음. 네. 음.
예, 가정에 그냥 그려서 그냥 평안하고 즐겁고 이런 이미지보다는 선생님의 아주 강렬한 철학이 묻어있는 그런 작품이잖아요.
네. 네.
그죠?
<laughs> 그렇게.
설명을 한번 들어볼까요?
네.
예, 여기서부터 하겠습니다.
네.
작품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아, 네. 작품이 이렇게 뱀이 들어가면 아까 이제 선생님도 말씀하셨지만 싫어하는 요소가 많잖아요. 그러면 작품 잘 안 팔려요. 근데 제 작품에 싫어하는 요소가 <laughs> 뱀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선생님은 작품에서 뱀만 빼면 <laughs> 잘 팔릴 텐데.
예, 예.
네,
못 빼는 이유가 뭡니까?
네?
뱀을 못 빼는 이유가 뭐예요?
제 작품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이죠.
음, 철학의 중심에 뱀이.
철학의 중심에 있는. 예, 네네네.
예.
제가 이제 뱀을 그리게 된 거는 코로나 때, 그때부터 이제 뱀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그 전에 이제 다른 작업을 했고, 그래서 이제 가장 싫어하는, 내가 트라우마가 있거든요.
예. 음,
뱀의 그 트라우마가 있는데, 제가 가장 싫어하는 것을 인간이 가장 싫어하는 게 시련이고 고통이잖아요. 죽음이고. 그러니까 코로나 그때 많은 사람들이 막 죽어나가고 막 이런 걸 보면서 제가 너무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음, 음,
그러면서 아, 인간에게 이런 시련, 고통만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 내가 싫어하는 건 뭘까? 뱀 딱 떠오르는 거예요.
음,
뱀과 인간의 시련을 이제 연결시킨 거죠. 그래서 뱀은 인간의 시련과 고통이다 라고 생각하고 계속 작업을 하면서 생각하는데 이 인간의 삶의 양면적인 면이 고통만 있는 곳에 고통이 있는 게 아니라 행복 속에도 고통이 꼭 달라붙어 있어요.
음, 음.
딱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랑에도 가정에도 다 그게 행복이잖아요. 근데 그 이면에는 다 고통이 붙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뱀은 삶의 총체적인 어떤 모습이다. 그렇게 이제 해석이 된 거예요. 근데 이 고통을 사람이 어떻게 넘어갈 수 있을까? 제 평생에 계속 제가 생각해온 사유가 인간의 고난, 인간의 이 허무함을 어떻게 넘어설 것인가, 이거에 대한 그런 제 생각이 늘 있었거든요. 많은 시련을 거치면서. 그래서 아, 이 뱀, 고통, 뱀은 고통이다, 시련이다. 그럼 이 시련을 어떻게 넘어설 것인가 고민하다가 아주 강렬한, 뱀이 바로 강렬한 그런 옛날 고대시대에 인간이 섬기던 그러한 동물이거든요. 그 다른 동물들보다 지혜롭고 그 좀 독특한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뭐 여기저기 다 가죠.
나무에도 올라가고 뭐 이 물속에도 들어가고 이런 뱀을 섬겼기 때문에 그 초능력의 상징, 그 뱀이 바로 그 고난을 넘어서는 존재, 그 힘이다, 초능력자다라고 해석을 다의적으로 붙인 거예요. 고통이자 곧 고통을 넘어설 수 있는 능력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 거죠. 그런데 더 강한 힘을 빌려오고 싶어서, 왜냐하면 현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너무 많이 겪잖아요. 뭐 사회적인 전체적인 분위기나 이 철학의 해체라든지 그런 뭐 여러 가지 것들, 가정 해체라든지 거기서 오는 그런 허망함을 사람들이 종교를 따라가지도 못하면서, 그러면서 또 이제 자기 나름대로 어떻게 뭘 해결을 못해요. 그런 인간들에게 강력한 어떤 힘을 주어져서 이 시련을 넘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에 신화 속의 동물 키메라를 끌어왔어요. 키메라는 뱀보다 더 강한 거예요. 왜냐하면 세 가지 동물이 몸 안에 같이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사자 머리를 가지고 있고 몸통에 양이고 꼬리가 뱀이에요. 그러니까 삼위일체 동물이 뱀보다는 더 강하니까 키메라를 끌어와서 그런 힘, 그런 초극적인 힘을 인간들이 가지고 이 시련을 가볍게 넘어서기를 바라는 그런 작가의 마음을 담은 거죠. 그리고 또 강한 게 무엇이 있을까? 기독교의 그런 어떤 긍정적인 어떤 그런 정신이라든지 또는 니체의 철학 중에 초인 사상이 있거든요. 위버멘쉬. 그 초인 사상을 끌어와서 세 가지 정신, 세 가지 것들을 묶어가지고 이런 정신을 사람들이 가지고 험한 세상을 시련을 가볍게 넘어가기를 바라는 그런 춤을 추듯이 가기를 바라는 작가의 마음을 담은 거죠. 그래서 뱀을 그리기 시작했고, 그래서 제 작품에 이제 뱀이 하나씩 다 들어가 있어요. 여러 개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그것은 이제 다양하게 해석되는 거죠. 어떤 거는 기쁨일 수도 있고, 어떤 건 고통일 수도 있고, 어떤 것은 강력한 어떤 힘일 수도 있고, 다양하게 해석되는 건데요. 여기서는 이제 이게 Good Morning Thank You예요. 작품 제목이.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이렇게 보면 꼴라주 기법을 많이 사용을 했는데요. 여기 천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다른 작품에도 천이 붙어 있어요. 이것도 천이고 그 위에 제가 이제 채색을 한 거거든요. 이 천은 일반적으로 작가들이 아름답고 예쁜 천을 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하고는 차별화된 것이, 제 작품의 천은요, 제가 고난받을 때, 많이 아팠을 때, 굉장히 죽음 사경을 헤맬 때, 어려웠을 때 입었던 제 옷이에요. 그 옷을 여기에 찢어 붙인 거죠. 의미가 다르죠. 저를 대표하는, 저를 대표성 있는 어떤 그런 아이덴티티, 그리고 이 저의 그 삶의 스토리가 들어있는 스토리텔링이 하나 더 중첩된 거죠, 작품 속에. 그래서 이러한 저의 삶의 어려운 시절에 입었던 그 옷, 그리고 그걸 넘어선 지금 이런 긍정 에너지, 그런 걸 전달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목이 Good Morning Thank You. 아침에 일어나면 내가 살아있다는 거, 이 시간이 주어져 있다는 거, 이게 감사한 마음이 들으면 어떤 하루의 어떤 시련을 무엇이 닥쳐와도 내가 그걸 넘어설 수 있는 시간이, 기회가 주어진 거잖아요. 그 생각만 해도 인간은 행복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배고파서 힘들다, 그야말로 빵을 훔칠 수 있는 기회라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 시간이 주어진 거에 대한 감사, 이런 것들을 이제 긍정적인 그러한 칼라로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Good Morning Thank You 작품을 한 거예요.
야, 이렇게 멋진 철학이 작품에 담겨 있으니까 좀 전에 쇼츠 영상 주로 찍어서 올린다고 그랬는데 이런 철학이 깊은 내용을 59초 안에 담아낼 수가 없죠. 야, 너무 멋집니다. 너무 멋져.
네, 여기 보면요, 제 얼굴이 다 들어있어요.
얼굴이.
네.
이런 게 재밌어요.
네, 저 자신에 대한 어떤 자존감, 어떤 긍정 그런 힘이죠.
그렇죠. 예.
제가 살아온 삶에 대한 어떤 그런 걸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나를 존경하는 그런 마음이 <laughs> 담겨 있어요. 그런 에너지를 사람들한테 주고 싶은 거죠.
물론 그 안에 겸손은 깔려 있겠죠.
당연하죠.
예.
교만한 건 다른 그런 겁니다.
그러면.
<laughs>
<laughs> 아, 대단,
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Good morning, thank you.
어, 대단한.
이것도 이제 제 작품에 제 옷, 아주 아팠을 때 입었던 청치마를 찢어 붙여서 만든 작품입니다.
예. 그 뱀을 표현을 하셨는데 지금 이런 작업들은 가정에 걸어 놓을 만하네요.
네네. 네.
왜냐하면 그 우리가 이제 사찰이나 이런 데 가면은 사천왕상 이렇게 하면 굉장히 무섭게 표현됐잖아요.
네네네. 네네.
근데 요즘에는 그걸 아주 좀 아주 정감 있게끔 표현하는 새로 생긴 절들이 있더라고요.
그게 중요한 게요.
예.
뱀하면 사람들이 징그럽고 다 싫어하고,
아니, 싫어하진 않죠. 어차피 12지간 안에 들어있는데요, 뭐.
그렇긴 해도 굉장히 다 싫어해요. 저부터도 뱀을 싫어해요.
그렇죠. 예.
그런데 아티스트가 그래서 중요한 거죠.
예. 음.
어떤 그 반전을 만든 거죠. 추한 것을 아름다운 미학적으로 제가 이제 승화시킨 거예요.
그 승화 좋은데요.
네.
이제 그 그림에서는 예쁘게 표현하셔서 좋다는 말씀을 제가 드린 거야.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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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뱀의 추한 것을 아름답고 멋있게 이렇게 승격시킨 거죠.
예, 예, 아, 예.
아티스트가.
아니, 뱀 멋있어요.
아, 요거는 요게 키메라예요.
이게 이제 키메라죠. 예, 사자의 머리와 뱀의 꼬리와 뭐 양의 아름다움을 저는 이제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바라보는 관람자들이 그걸 어떻게 이걸 해석하고 느끼고 가져갈지는 관람자 몫이에요. 그러나 작가는 작가의 그 철학 또는 삶의 그런 생각들을 작품에 담으려고 하지만 사실은 보이지 않는 비가시적인 것을 가시적으로 표현해서 그걸 나타낸다는 건 참 쉬운 일이 아니에요. 글 쓰는 것보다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렇지만 제 작품 속에 작가의 정신은 그런 정신을 담고 있는 거예요. 사자의 강인함과 뱀의 지혜롭고 그런 초능력과 그리고 양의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제가 어떤 그 미의 기준, 어떤 것이 추하고 어떤 게 아름답고 하는 그 미의 기준을 가지고 키를 가지고 가는 게 이 바로 이제 아름다움의 양이 하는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예.
그런 부분에서 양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조금 삐뚤어졌네요.
네, 이게 네, 천장이 음,
1cm만. 예. 아, 1cm만 이렇게. 예. 예. <laughs> 아니, 그런 거울도 들어있고.
네.
리본인가요?
아, 이거는 이제 눈물 화석이에요, 제목이.
눈물 화석?
네네. 사람들마다 들어가 보면 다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가슴속에 아픔이 있어요. 그래서 긴긴 세월 동안 눈물로 살아오는 그런 사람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눈에다가 거울을 붙였어요. 누구나 들여다보면 그게 나야. 내 자신이에요. 화석이 되려면 긴 세월 동안 누적된 시련이 겹쳐져야 그게 이제 오랜 세월 속에서 화석이 되고, 그보다 더 강력한 충격과 시련이 오면 그 속에서 다이아몬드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런 눈물 화석이라는 건 인간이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시련 속에서 그 긴긴 세월 동안 아픔을 안고 눈물 흘리면서 그걸 넘어선 삶에 대한 그런 사유예요. 그래서 눈물이 이 화석이 될 정도의 그런 세월, 아픔 세월 이런 것들을 표현한 거죠.
멋있습니다. 그 선생님 말씀을 왜 이렇게 잘하세요?
아이고, 아니.
그 선생님이 기획사도 운영하시나요?
아, 네네.
그러니까 지금 마케팅, 그 다음에 문화기획, 전시, 뭐 이런 일도 많이 하시죠?
네네. 네네. 네. 네. 그동안 그런, 네네.
협회를 이끌어가기도 하시고, 아, 그렇죠?
그런 강의도 하고, 콘텐츠를 연구도 하고, 예.
강의도 하시고, 아, 그러시구나. 예.
네, 이거는 이제 봄밤이라는 그런 작품이에요. 봄밤.
예, 봄밤.
네. 네네. 봄에 너무너무 아름답잖아요. 정말 황홀하고, 저는 제가 사계절 중에 봄을 사랑하는 게, 긴긴 세월, 겨울, 추운 겨울이 굉장히 저한테는 힘들고, 그리고 나면 봄을 엄청 기다리거든요. 그래서 봄을 굉장히 좋아하고, 어려움 속에서 그 싹이 겨울을 지나서 막 싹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런 것들이 굉장히 그 생명력 있는 그런 것들이 감동으로 와닿아요. 얼마나 그게 부지런하게 바쁘게 힘들게 그 싹을 틔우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올라오고 있을까. 그 열정과 그 마음이 느껴져서 봄을 굉장히 사랑하는데, 이 봄의 화사한 그 느낌, 그 기운을 이게 작품 속에 표현을 했는데, 봄 밤이라는 거 이거 조금 야해요. <laughs> 작품이 남녀의 이런 그런 정서 이런 느낌이 그런 걸 담아서 황홀한 봄의 느낌 그리고 에너지 그런 걸 봄 밤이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나타냈어요. 이거는 파라다이스예요. 근데 칼라에서도 느껴지지만 굉장히 아주 강렬하면서 화사하잖아요. 이렇게 사실은 파라다이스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 그런 거잖아요. 우리의 환상 속에 있는 건데, 그런 환상에 대한 그런 표현을 저는 이제 이게 이제 뱀이죠. 고통과 시련과 그러면서도 그걸 넘어서는 춤을 추는 듯한 삶, 거기서 여기 이제 혼자서가 아니고 함께 춤을 추는 그러한 형상을 이렇게 만들면서 아름다운 세상을 한번 꿈꾸는 그런 걸 표현을 해봤어요. 네, 이것도 Good morning thank you예요. Good morning thank you. 여기도 이제 제가 입었던 옷 천들이 이렇게 담겨져 있고요. 아침에 어렸을 때 보면 아침에 일어나면 제비가 처마 밑에서 막 짹짹짹 하잖아요. 애기 제비가 입이 노랗게. Good morning thank you. 그 기운을 저는 전해주고 싶은 거예요. 여러 가지 시련과 어려움 이런 것들을 넘어서는 힘, 그런 것들을 이제 뱀의 기운이나 이런 악어, 이런 강력한 것, 그러면서도 이런 강한 힘을 타고 달리는 인간, 이런 어떤 에너지, 이런 것들을 전하고 싶고요. 이것도 이제 키메라죠. 키메라의 그러니까 사자의 머리에 뱀의 형상을 이렇게 메두사처럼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여기 맥도날드, 여긴 코리아, 한국 그 국기에 있는 태극 이런 것들을 이제 응용해서 여기다 붙인 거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지금 살아가는 전체적인 모습 속에 대한민국의 아이덴티티가 있는가, 이제 이거에 대한 질문이에요. 이제 작게 표현을 했지만, 우리의 건축 양식이라든지 의복이라든지 먹는 거라든지 의식주의 모든 면에 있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국적인 것을 많이 희석되어 외국의 그런 문화에 젖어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거기에 이제 이런 걸 한번 붙여봤고요. 여기에서 이제 제 작품 속에 달이 많이, 초생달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게 이제 하나의 희망이에요. 초생달은 막 떠오르는 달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재밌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네, 이것도 이제 이게 이제 감싸고 있는 게 뱀이죠. 이제 한국적인 색으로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해봤고요. 이 안에 있는 게 사자죠. 사자의 머리에 뱀이 감싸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제 작품 속에 나오는 학은 이상향을 늘 표현하는 거예요. 뭔가 이제 현실을 넘어서는 더 아름답고 더 좋은 세상 꿈꾸는 그런 이상향을 표현한 거죠. 이것도 뱀이죠. 산처럼 표현했지만. <laughs> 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어떤 이상향을 표현하면서 산처럼 표현된 그 달, 뱀이죠. 그러면서 뭔가 이제 어메이징한 어떤 것들이 나타나기를 바라는 그런 걸 표현한 거죠. 네, 이것도 good morning thank you예요. 여기도 이제 제가 입었던 옷들 찢어붙인 거고, 네, 조형적인 아름다운 모습을 이렇게 좀 레이어로 좀 표현을 했고, 그리고 좀 뭔가 이럴 듯 말 듯한 어떤 그런 것들을 생각하게 표현을 했어요. 네, 이것도 good morning thank you입니다. 그래서 어떤 여기에 돼지가 나오잖아요.
예, 예.
<laughs> 뭔가 이제 그 복을 의미하는, 그리고 굉장히 경쾌한 그런 어떤 느낌, 이런 것들을 사람들한테 전하고 싶은 그런 작가의 마음이고, 이렇게 막 흐트러트리듯 지나간 선이요. 이것도 다 뱀이에요. <laughs> 네, 이거는 호접몽이에요. 장자의 호접몽이라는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꿈속에서 꿈을 꿨는데 제 꿈이 현실화되는 거를 봤어요. 제 꿈이 다 이루어진 것을 많은 사람들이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많은 사람들이 제 꿈이 이루어진 현실이 된 걸 보고 너무 놀래서 다 쳐다보고 있는 꿈이에요. 꿈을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이게 대단한 그런 정말 뜻을 가지고 있는 대박 작품이죠. 여기서 이제 이 학은 이상향이고 좀 의인화 시켰지만 이거는 뱀이에요. 현실과 이상향이 하나가 된 거죠. 그러니까 꿈이 현실이 된 거예요. 그걸 표현한 겁니다. 네, 이건 제가 제목을 미학적 해탈이라고 했는데요. 어떤 것보다도 인간이 가장 고상한 것은 이제 예술이고, 세상에서 끝까지 살아남아서 인간에게 평화를 가져다 준 역할을 할 수 있는 건 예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인간의 가장 욕구 중에서 그야말로 자신을 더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아름답게 하면서 뭐 해소시킬 수 있는 그러한 좋은 것이 바로 예술이다. 그래서 그 예술에 대한 그런 것들을 이렇게 표현을 해봤어요. 춤을 추듯이 뭐 재밌게 이렇게 표현을 해봤어요. 해탈된 모습. <laughs> 이거는 이제 제가 어디서 영감을 받는가라는 걸 생각을 한 거예요. 제가 작품을 그리는데 뭘 보고 그리는 것도 아니고 사실적인 뭐 어떤 그런 현실을 그리는 것도 아니고 오로지 제 상상 속에 있는 것들을 끄집어내서 저의 생각을 담아서 그림을 그리는데 그게 바로 이제 나의 뮤즈가 바로 나라는 거예요. 뮤즈킴. 나의 뮤즈가, 그러니까는 나의 예술에 영감을 주는 게 바로 나 자신이라는 것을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온통 제 사진을 여기 <laughs> 다 붙였어요. 그러면서 이거는 나고 내 안에 다양한 그런 것들, 그리고 여기에 많은 어려운 고난과 시련과 이런 것들이 둘러싸여 있는 현실적인 나의 모습, 그러면서 우주와 그리고 아름다움과 이런 걸 품고 희망을 향해서 사랑을 품고 나아가는 내 자신, 내 자신에 대한 어떤 자뻑이죠. 자뻑. 그러면서도 나를 사랑하면서도 내게서 영감을 얻는 그런 거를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나의 뮤즈는 뮤즈킴이다.
좋습니다.
네, 이것도 Good morning thank you예요. 그러니까 아름답고 강력한 어떤 에너지, 그런 또 칼라 이런 걸 통해서 사람들한테 봄 기운을 주고 싶었고, 제 그림 속에 이제 이렇게 새가 나오는 건 제가 어릴 때 이제 그 집에 살 때 우리 집 뒤에 성이 있었거든요. 성에서 우리 집에 나무가 많아가지고 아주 사시사철 새소리를 듣고 살았고, 아침에 일어나면 아버지가 우리한테 노래를 시켰어요. 저희가 노래를 잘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새가 항상 노래하는 게 아침에 희망을 가져다주는 느낌. 그래서 이제 늘 제 작품 속에 이제 들어가 있는 새는 그런 희망을 노래하는 그런 메신저예요. <laughs> 이건 이제 관념의 십자가예요. 그러니까는 십자가의 원래의 어떤 그런 뜻, 이런 그런 감동적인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생각하는 머릿속에 들어있는 관념적인 십자가에 대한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하면서 표현을 해본 겁니다. 이거는요, 오류의 시간이에요. 우리가 살다 보면 아, 그냥 그때는 조금 머릿속에서 지워버리고 싶다. 아, 뭔가 좀 잘못된 게 있었어. 고치고 싶다 하는 시간들이 있거든요. 삶 속에서. 그걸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내 머리에 나를 짓누르는 듯한 억압하는 뭔가 그런 시간들, 이런 것들을 오류의 시간이다라고 지워버리고 싶은 그런 시간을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음.
이건 길 위의 철학이에요. 제가 산책을 종종 나가는데 가다 보니까 길에 아스팔트 길에 그 우레탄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다 떨어졌어요. 막 둥글어 다녀요. 그래서 하나 한 조각을 주워왔어요.
음.
그리고 여기에다 붙였고, 아, 이 그 우레탄 자국이 수십 년 동안 사람들이 막 지나다녔잖아요. 온갖 사람들이 다양하게. 그 사람들은 다양한 삶의 형태를 가지고 다양한 생각과 고난과 아픔과 삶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지나갔잖아요. 그게 바로 삶의 철학에 담긴 기도의 철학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작품을 성경 바이블이라는 거기에 집어넣고 이 의미를 중첩시키고 뱀과 함께 기도의 철학이다라는 제목을 적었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제가 중간에 말을 끼어들 필요도 없이 너무 설명을 잘해 주셔가지고 영상을 더 길게 찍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가끔 저기 이렇게 어디 걸어서 좀 1km 이렇게 전철역에서 멀은데 가려고 그러면 좀 불편하거든요.
찾아주셔서.
근데 가고 나면 꼭 좋은 일이 생기더라고요.
아, 대단하세요.
아, 그런 전시 같아.
작가님들이 많이 아끼고 사랑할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